자, 슬슬 배틀 패스 장비에 대한 소개가 또 나옵니다. 자, 다음 배틀 패스 장비, 이번에는 지상 장비 같습니다. 배틀 패스 장비, 숄레프 V1. 숄레프 V1. 자주 같은데, 자주. 일단 생긴 건 자주죠. 숄레프 V1. <laughs> 이쁘다고 말하긴 좀 그러네요. <laughs> 자, 숄레프 V1. 자, 오늘 배틀 패스 전차 보상입니다. 자, 메르카바 MBT의 차체에 155mm 주포를 얹은 솔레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 4랭크고요. 프리미엄. 그렇죠. 이 배틀 패스 장비는 항상 골장비니까요. 그 부분이 좋은 부분이죠. 예, 구축 전차입니다. 근접 신간 포탄, 자동 장전 장치, 거대한 크기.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 배틀 패스는 지난번에 최종 보상이 킹타이거였으니까 공중 보상이겠네요. 아, 뭐가 될지 궁금합니다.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1980년대 이스라엘 방산업체 메르카바 마크1의 차체를 기반으로 하는 155mm 자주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50 메르카바 차대에다가 155mm를 얹은 거네. 그런 거네요. 자, 1982년과 87년에 각종 테스트를 거치면서 출품했습니다. 두 장비 모두 테스트를 마친 레바논 국경에서 실전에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미군의 M109에 더 관심을 보였고, 1993년에는 솔레프 프로젝트 자체가 좌초되었습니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실제 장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중간에 아무튼 이게 그 미군 장비로 교체된 거네요. 자, 본 장비는 봅시다. 장비에 대한 특징. 고폭탄 투석기로 평가할 수 있는 솔레프는 다양한 고폭탄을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차체 방어력과 무난한 기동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자, 본 장비는 유압식 구동장치를 갖춘 포탑 내에 39구경의 155mm 곡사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M109가 사용할 수 있었던 M107 그리고 M401 포탄 두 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접 신가 포탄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탄이 호환이 되네요. 흥미로운 사실, 자, 155mm 솔레프 곡사포는 이스라엘 외부에서 슬래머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요 장비가 자, 다음 배틀패스의 보상 장비입니다. 참고하세요. 끝.